<gasps> 하성아, 그 번쩍번쩍 지금 하성이 뭐 들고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, 우리 하성이? 응? 하성이, 어머머머, 어머머머, 자기 몸만한 자전거를 저렇게 번쩍번쩍 들고 우리 하성이. <gasps> 하성이 안 힘들어요? 응. 어우구, 힘이 남아 돌아요? 어우구, 어머머머머머머머, 천하장사네 그냥 천하장사. 어머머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, 어마, 아, 박수 칠 거예요. 어구, 우리 하성이. 어구, 어구, 우리 하성이 안 힘들어요? 응. 어구, 어구, 우리 집 청소를 다 하네, 우리 하성이가 이렇게.
헥헥거리는 것 같은데, 하성아.
그래, 좀 힘든 것 같은데 우리 하성이 땀 나는 것 같은데요? 아니에요? 하성이 힘들면 그만해도 돼. 하성아, 왜 이렇게 <laughs> 힘이 남아 돌아가지고 지금 주체를 못하네, 우리 하성이가. 오, 하성이 신났어요? 오.
하성이 미끄럼 한번 타요. 미끄럼. 계단 한번 해. 응?